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충남 태안에 있는 운여해변에 나왔습니다. 승마를 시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외승을 목표로 승마를 시작하는데요. 외승의 꽃, 외승의 끝판왕, 해변 외승을 즐기러 나왔습니다. 아, 이 해변 외승의 장점은 탁 트인 시야, 자유롭게 달릴 수 있는 드넓은 땅, 그다음에 위험 요소, 장애물이 하나도 없는 점, 혹시라도 낙마를 하더라도 아플 것 같지 않은 모래사장, 이것 때문에 해변 외승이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해변 외승을 한번 즐기러 가볼까요? Let's go!
선생님, 오늘 사진 작가분들 엄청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네. 음.
그 저분들이 누군지 아세요, 혹시?
사진 여기 협회장님이 말을 좋아해가지고 어쩌다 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 근데 아, 사진 작가분들이 사백 명이나 오셨다 그래가지고 약간 부담스럽네요. 그렇게 말을 잘 타지도 않는데.
아, 그래도 일반인들보다 훨씬 잘 타시는 거 아니에요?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나보다 잘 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변에서 빨리 저도 해보고 싶네요, 진짜.
어,
바다 나오니까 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그죠?
저도 해변에서 달리고 싶어요. 나중에 함께. <laughs>
그 오늘 약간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우디 친구 여자 그 그런 캐릭터 느낌이지 않아요? 약간
어.
이름이 뭐죠?
카우걸, 카우걸, 카우걸.
<laughs>
카우걸.
카우걸.
오, 카우걸.
<laughs> 아.
에 <laughs> 카우걸.
<laughs>
자, 오늘 촬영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까요? 네, 다음은 스포츠 사진문과위원회 유광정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너무 지루하시죠? 너무 그 앞에 계신 저 켈빈, 저 이뻐는 동생, 왜 나를 앞에 앉았는지 모르겠다고 박수 치다가 힘이 다 빠진다고 지금 그러는데, 이 앞좌석은 브이아이피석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촬영대회 때 모델이 앞에 앉은 일은 처음입니다.
저희 이제 말 타러 가는 거죠? 가자, 가자. 어, 마스크 안 껴도 돼요. 외부니까 마스크 벗고. 왜냐면 우리 촬영해야 되니까 우리는 다 놓고 가시면 돼요. 불필요한 거.
멋있습니다. 오늘 완전히 찍다.
오늘 그래도 멘트 한번 해야지. 오늘 행사에 대해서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작가분들도 많이 오시고 어, 저희 회원분들 또 모르시는 분들도 오셨는데 저희가 해변에서 재밌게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네. 갑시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해변에서 말 타는 거 처음이시라고 하셨죠?
네.
사진 작가님들 마, 많이 있어가지고 놀라셨죠?
괜찮아요. 이미 다 내려놨어요. <laughs> 너덜너덜해졌어.
새로운 세상을 경험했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멘탈 안 끼쳐야 될 텐데 걱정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모임장 케빈이 있으니까 변수가 있거나 이러면은 해결해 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렵지 않아요. 하나도.
<laughs>
네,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아,
근데 누가 봐도 두려워 보이는데.
<laughs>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이멘.
자, 바로 붙으세요. 네.
그 정도 위치에서, 그 위치에서 노란색 장식으로 백 미터, 오십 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네.
우리 김신장님의
힘드세요? 셀카 계속 찍으셨어야 되는데.
집행부
장애물 넘는 거 하신다는데?
육십만 원.
살짝만.
당연한 어디 있나?
예요. 예, 돼요. 예, 대회에 같이 나갔었어요. 예, 이 장애물도 뛰는 거 보여주시는 거죠, 지금?
목이 바짝 말
<laughs> 목이 말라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두 번만 더 하고 다시 한 번만 더 돌리고 이제 다음에. 오, 오, 좋아요. 야.
왜 그러는 거야? 예, 해변에서 이렇게 말 타보게 되셨는데 어떠세요?
승마에 대한 뽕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 뭔가 빨리 실력을 쌓아서 마음껏 달리고 싶은 승마 좋아요.
어우, 그림 좋다. 야, 그림 좋다. 그림 좋아.
내 목소리 장준이다. 와.
카메라 쇼하고 다 이리로 돌아갔는데.
어,
형님, 승보 찍으실 거죠? 네. 여기 카메라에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간단하게?
아니, 최고 속력으로 뛰는 걸 승부로. 이게 오늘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어, 지금까지 어떤가요?
덕분에 처음 해변 외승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다음에 또 함께해요. 꼭 불러주세요.
몇 번째 외승이죠?
저 외승은 세 번째?
세 번째?
그때 케빈하고 산악 외승 한번 하고 제주에서 오름 외승하고 이번에 해변 외승은 처음이에요.
음. 그 세 번의 외승 중에 어떤 게 제일 괜찮았나요?
매번 다 괜찮았는데 해변 외승이 제일 다이나믹한 것 같아요. 탁 트여 있는 데서 말들이 생기를 느끼면서 뛰어주니까 저도 말의 에너지를 더 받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죠.
앞으로도 승마 계속 하실 거죠?
아, 그럼요. 좋은 인생 취미 하나 배웠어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소담님.
네.
어, 오늘 완전 이쁜 원피스를 또 입으셨는데
<laughs> 위에만요. <laughs>
어쩐 일이신가요? <laughs>
아니, 그냥 또 승마의 꽃은 해변 외승이라고 하여. 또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해변 외승, 외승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케빈이 주셔서 가- 와봤습니다.
그래요?
네.
어때요?
너무 좋아요. 바람도 좋고 그냥 그냥 이 나와 있는 자체만으로도 좋고요. 말이랑 뛰는 그 느낌이 그냥 그 경, 승마장에서 하는 거랑은 너무 다르네요. 저는 사실 너무 쫄아가지고 정말 기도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도 아직 심장이 막 너무 두근두근거려요.
그래, 오늘 작가님도 엄청 많이 오셨잖아요.
네.
이런 느낌은 어떤가요?
좀 놀라웠어요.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새로운 세계를 접했습니다, 오늘.
내가 오늘 약간 셀럽이 된 느낌.
아니, 아까 누가 그랬는데 왜 셀럽이 진짜 예상치 못한 행사장에 갔을 때 그 느낌을 알겠다고. 진짜 그렇더라고요.
평소에도 그렇게 좀 주목을 받는 스타일 아닌가요?
아, 성격이 그렇기는 한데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이 <gasps> 아니, 뭐지? <laughs> 정말 놀라웠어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파이팅!
파이팅!
아, 오늘 여신님, 어, 어떠신가요 지금?
아, 네. 아, 프레시안을 처음 타보고 재밌고 해변 외승도 정말 오랜만이야. 정말 즐겁게 탔습니다.
그 외승은 몇 번째예요?
지금 외승이 한 다섯 번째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럼 승마 경력은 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 승마 경력은 지금 햇수로 육 년 차고요. 아, 네.
음,
<laughs> 지금 선수 생활, 마지막 선수 생활 하고 싶어요.
아, 마장마술을?
네네.
와, 어쩌다가 마장마술 선수까지 하시게 되신 건지.
저는 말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러면 말에 어떤 점이 좋은 거예요?
눈도 정말 이쁘잖아요, 말이.
어, 초롱초롱하고.
네, 초롱초롱하고 그런 면에서 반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국가대표를 꿈꾸는 그런 분이신가?
아, 지금은 네.
어, 그럼 이제 미래의 국가대표가 보-, 되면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잖아요.
네. 아, 네.
미래의 국가대표가 된 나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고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해서 정말 멋있는 사람 되도록 하자. <laughs> 저희가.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오늘 파이팅!
화이팅!
자, 오늘 기수님 똑똑.
저?
아, 기수님 아니시구나. 아, 죄송합니다.
난 아니거든요.
아, 너무 닮아가지고. 아, 죄송해요. 어, 안녕하세요. 기수님, 네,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Nope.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저희 예전에 같이 외승 한번 하지 않았나요?
네, 했었을 거예요.
그죠, 그죠.
예, 예.
해변에서 한번. 어, 어렴풋이 기억이 나네요.
예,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지금 알아봐서 죄송해요.
아이고, 아닙니다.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민폐가 아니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운여 해변에서 또 외승을 하고 계신데 지금까지 어떠신가요?
네, 네. 처음에는 너무 오랜만에 와서 겁도 먹고 그랬는데 좋으신 분들하고 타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져 갖고 되게 즐거워요.
예전에도 되게 잘 타신 기억이 있었는데 오늘 훨씬 더 잘 타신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케빈님이 더 잘 타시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수던데.
<laughs> 승마의 매력.
저는 처음에 이 승마를 우리 아들 때문에 배웠는데 특별한 매력은 없고 모르겠고, 일단 한번 타고 나면은 스트레스, 내 자신에 쌓여있던 어떤 그 싹 풀리는 것 같아서, 예, 해소돼서 굉장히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어, 해소되는 느낌? 음,
그래서 승마를 자꾸 타게 되는데.
앞으로도 승마 열심히 하실 거죠?
네, 열심히 할 겁니다.
오케이, 남은 외승 파이팅!
화이팅!
케빈, 오늘 촬영 작가분들이랑 같이 한번 콜라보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제가 저번에도 작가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외승을 한번 했었는데 사십에서 오십 분 정도 오셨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로 한 몇백 분이 오셔서 어, 저를 찍어주시고 이런 주목을 받게 돼가지고 좀 감사하기도 하고 좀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외승하는 것보다 작가분들이 이렇게 함성도 질러주시고 파이팅도 주시니까 저도 이제 에너지가 나와서 더 즐겁고 파이팅 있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이렇게 온몸이 다 젖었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외승
언제든지 어, 누가 외승 가자고 하면은 흔쾌히 예, 갈 의향이 있고요. 저는 외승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무 생각하지도 않고 말 타고 달리면은 근심, 걱정, 스트레스 모든 게 해소가 되고 힐링이 정말 많이 찾아와요. 어, 그래서 삶의 원동력, 어, 다시 내일부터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외승은 무조건 콜입니다. 다음 외승 때 만나요, 여러분. 늦춰져가지고 가야 돼요. 빠빠이. 간다. 가자.